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아, 어머니 이제, 어머니는 이제, 뭐 여기 아시다시피, 아유, 그동안에 너무너무 힘들으셨죠? 어쨌든 간에 중풍이라는 게 보통 어려운 병이 아니잖아요, 어머니.
지옥살이죠.
예, 예, 예,
지옥살이했어요. 약 이십팔 년이니까 약 삼십 년 미국 오자 반신불수됐는데 참 여러 가지 좋은 거 다 해봐도 뿌리가 안 빠졌는데 여기 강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지금 열 번 다 맞고 나니까 이 뿌리가 빠졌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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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
그리고 매일같이 머리는 구라파 전쟁하고 그동안의 고통은 말할 수 없었죠.
예, 아,
왼쪽이 마비됐었는데 다 안 좋았지만은 지금 여기 올 때는 무릎 아래만 그렇게 시리고 그러는데 요즘은 날씨가 차운데도 양말 안 신고 견딥니다.
예. 음, 음. 오, 그러면,
양말을 안 신을 정도로 나섰습니다.
아, 어머니는 사실 중풍후유증이라는 건 이제, 이제 그거보다는 사실 머리를 부딪혀서 그런 거잖아요.
너무너무. 네, 안 그랬으면 안 왔죠. 근데 넘어져가지고 머리를 부딪히가 머리가 그냥 혹이 생겼는데
예, 예, 예. 예, 그 이제 머리 타박상이 있으셨는데, 지금은 이제, 아, 그 타박상이 뜸 치료하니까 금방 없어지죠.
완전 안전합니다.
어, 어,
네, 너무 신기합니다. 참 여태까지 병원 다녀봤지만은 정말 좋은 선생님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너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.
예,
저의 인생의 반, 반은 지옥살이 했는데 이제는 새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.
예. 아,
다 늙어 죽을 때가 됐는데 <laughs> 강 선생님 은혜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이제, 뭘, 뭘, 아이, 아이, 제가 뭐, 그 머리 치료 타박상 때문에 왔는데, 이제 중풍 치료까지 한 것이, 여태까지 중풍 치료를, 중풍을 언제 맞으셨죠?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팔십일 년도,
팔십일 년에 이민 와서 이 년인지 삼 년인지 잘 모르겠어요.
어, 어유, 그러면 한 삼십 년간을, 근데 그러면 뜸, 침뜸 치료를 해서, 아니, 이제 그러니까 쭉 해보시면서 요번에 저 만나갖고 침뜸 치료를 하면서 그동안 삼십 년 동안에 이렇게 불편한 게 많이 변화가 있어요.
네네. 뜸은 안 해봤어요. 부항은 해보고. 네.
중풍 후유증도.
다, 다 해소됐죠.
어, 예.
다리 시려운 거, 머리 어지러운 거, 배고프면 그냥 뭐, 뭐, 뭐 현기증이 나서 죽을 것 같고 뭐 하여튼 너무너무 괴로웠는데 지금 다 정말 해소됐습니다. 하나님이 바, 보고 계시지만 정말입니다.
어.
<laughs>
예, 그러면 이제, 이제 어쩐가 어머니도 이제 열 번이 끝나셨는데, 이제 집에서 이제 침뜸 하- 하면 이제, 이제 확신이 있죠, 이제.
네, 이제 뜸 해야죠. 매일같이. 네, 감사합니다.
어. 이제 그럼 이제 두 분이 어떻게 이제 뜸을 많이 보급을 해주시죠, 뭐.
네, 네, 해야죠.
예, 예, 감사드리고요. 하여튼 다음에 또 만약에 이제 상태가 좀 안 좋아지거나 그러면 저희 병원에 뜸뜸이 오시면 되고요.
감사합니다. 네, 엘에이에 고통당하는 사람들 몰라서 지금 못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정말 이 병원에 와서 다 완쾌돼서 건강하게 사세요.
예, 열심히. 예, 예. 아예 감사합니다. 아버님, 어머니 건강하시고요. 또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